안녕하십니까, 코리아 무에타이 여러분. 오늘도 무에타이 쉽고 재밌게 알려드립니다 시간이 찾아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펀치 그리고 발차기까지 마무리까지 하는 콤비네이션 기본 중에 기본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딱 보고 있다가 스텝 밟고 스텝 밟고 롱 가드 하고 이 상태에서 밀거나 또는 롱 가드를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는 이렇게 하셔도 되고 해서 상대를 견제, 블락, 방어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? 푸시까지 밀어내는 것까지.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? 블락, 방어 또는 이렇게 블락, 방어, 블락, 방어 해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? 밀고 푸시, 밀고 들어가서 따라 들어가서 팝, 얼굴, body upper, 다시 얼굴 찍고 발차기, 요거를 할 거예요. 근데 그냥 밀고 들어가서 body, 아니 얼굴, body, 얼굴, 발차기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도 약간 박자의 다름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스텝 밟고 방어, 밀고 빵빵빵, 그리고 빵! 주먹이 좀 빠르게 쳐줘야 돼요. 따다당! 이런 식으로. 다시 한 번 더 스텝 밟고 스텝 밟고 방어, 밀고 빵빵빵! 이렇게. 다시 한 번 더 스텝 밟고 스텝 밟고 롱 가드, 방어, 빵빵빵! 이렇게. 다시 한 번 더 스텝 밟고 방어하고 밀고 들어가서 빵빵빵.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빵, 빵, 빵이 아니라 어퍼컷이 좀 중요하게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. 주먹이 마음이 좀 급하면은 팡, 팡, 팡 이렇게 때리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. 그게 아니라 팝, 여기서 팝, 그리고 팝, 찍고 발차기까지 이렇게 이어져야 돼요. 주먹이 어떻게 때려야 된다? 여기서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? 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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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팝. 그래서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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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dy, 빵, 발차기까지 잊지 말아주시고 <clears throat> 다시 한 번 더 스텝 밟고 방어, 밀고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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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차기. 또 한 가지 주의해 하셔야 될 점, 공격할 때 방어, 어퍼컷 할 때도 방어, 다시 때릴 때도 방어, 발차기 할 때도 방어. 요거를 잊으시면 안 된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십시오. 그래서 요 콤비네이션을 운동 파트너분과 같이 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얼굴에 한번 넣고 바로 body, body 어떻게 해요? 여기서 얼굴 body 때리는 게 어떻게 때려야 된다? 빡, 밑에서 빵, 그리고 빡, 찍고 빵.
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십시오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또 알찬 내용으로, 알찬 콤비네이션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봐요.